Millions of eyes can see, yet why am I?
안녕하세요, 오라클입니다. 아, 여성들은 모든 남자들이 이쁜 여자만 보면 아, 환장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에, 물론 아, 남자 여자 떠나서 이쁜 거 싫어하는 사람은 없죠. 아, 그래서 여성들은 아, 여자의 외모는 경쟁력이다라는 생각까지 하게 됩니다. 에, 그런데 여자의 경쟁력은 무조건 외모라는 생각은 착각입니다. 에, 물론 어떤 면에서는 외모라는 것이 비교 우위에 서게 하는 그런 경쟁력을 갖게 하고, 또 어, 못난 사람보다는 잘난 사람이 유리한 점이 많긴 합니다. 예, 그런데 다행히도 대부분의 여성들은 자기가 그렇게 못난 여자라고 생각하는 경우는 드무니까 큰 열등감은 없을 겁니다. 셀카 한 수백 번 찍어서 하나 괜찮은 거 나오면은 그 얼굴이 내 얼굴이라고 생각하거나, 어플 써가지고 살짝 고친 것도 나중에는 자기 모습이라고 생각하게 되죠. 또 여자끼리라도 어머 너 오늘 왜 이렇게 이쁘니 하면은 아유 너도 이뻐 이 지지배야 하면서 서로 칭찬 품앗이를 하니까 웬만해서는 아, 방에서 거울 갖다 놓고 얘 왜 이렇게 진상이니? 라고 스스로 평가하는 경우는 많지 않을 겁니다. 예, 하지만 아, 이 중에서도 아, 남자가 봐서 아주 별로인 여성들도 있을 것이고, 반면에 아, 자기 외모에 컴플렉스를 갖고 있지만은 남자들한테는 은근히 인기가 많은 여성도 있습니다. 아, 그래서 늘 제가 말씀드리지만 여자들이 보는 여자와 남자들이 보는 여자는 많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아, 제가 지금까지 만난 여자들 중에서 이쁜 친구 있다고 데려와 가지고 진짜 이뻤던 경우는 단 한 건도 없었는데요. 물론 자기보다 더 이쁜 친구는 아예 데리고 나오지도 않겠지만은 어쨌든 보면은 진짜 자기 친구가 이쁘다고 믿는 여성들도 적지 않더라고요. 아무튼 여자가 보는 여자와 남자가 보는 여자도 다르지만은 또 그 남자들 중에서도 아주 가지각색의 미적 기준이 있고 이상형들이 있어서 이쁘다는 것에 기준이 모호하고요. 또 죄다 제 눈에 안경이니까 완전 연예인급이 아니라면은 그 평가는 모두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여성들의 외모에 대한 착각 중에서 남자들은 마른 여자를 좋아한다고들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요. 물론 그런 스타일을 좋아하는 남자도 있겠지만은 특히 중년 남자들은 대개 통통한 여성을 더 선호합니다. 이런 말씀을 들으면은 듣기 좀 불편할 수 있겠지만은 남자들끼리는 아니 무슨 만질 게 있어야지 라는 말을 자주 하게 됩니다. 꼭 그런 그 성적인 면이 아니더라도 중년이 깊어질수록 점점 더 포근함을 찾게 되는데요. 그래서 외모에서 느껴지는 포근함도 중요한 매력 포인트가 됩니다. 아무튼 얼굴이든 몸매든 이쁘고 관능적인 여성이라면은 시작은 유리한 위치에서 진행되는 건 맞지만은 연애라는 것이 허구한 날 얼굴만 빤히 쳐다보다가 헤어지는 것도 아니고 대화도 하고 그 여성의 행동도 봐야 하고요. 또 관계도 가져야 되는데 얼굴은 이쁘게 생겼는데 막상 만나고 보니까 얼굴 빼고는 다 밉상 덩어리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에, 여러분 같으면은 얼굴 이쁘다고 계속 만날 수가 있겠습니까? 아주 빨갛고 이쁘게 생긴 사과라서 겉보기에는 아주 먹음직스러웠는데 막상 속을 잘라보니까 완전 골아 있는 거랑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여자가 얼굴이나 몸매가 좋으면은 첫인상에서는 아주 훌륭한 점수를 받겠지만은 경쟁력이라는 것은 첫인상 하나 가지고 결론을 낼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결국 경쟁에서 이기려면은 그 남자와 완전 골인을 해서 손잡고 오래오래 만나거나 살거나 하는 것이 승자인데요. 어, 얼굴만 뺀질뺀질하게 생겼지 나머지는 영 엉망진창이라면은 대부분의 남자는 몇 번 만나고 심하게 합니다. 반대로 얼굴이나 몸매로 봐서는 절대 베스트라고 할 수는 없지만은 에, 얼마나 마음씨가 곱고 쌩글쌩글 웃으면서 말도 어쩜 그렇게 예쁘게 하는지, 그리고 어, 잠자리 한 번을 해도 얼마나 황홀한 밤이 되는지, 아무튼 이렇게 보면 볼수록 괜찮은 여자가 있다고 쳐보십시오. 아, 이러면 여러 소리 할 게 없는 거죠. 아, 당연히 약간 못난 듯 하지만은 아, 여러 가지가 딱 마음에 드는 후자를 남자들은 선택하겠죠. 그럼 누가 경쟁력 있는 여자인가요? 첫 만남에서 호감도 면에서는 이쁘다는 것이 어느 정도 먹고 들어가는 건 있겠지만은 인간관계가 그게 끝이 아니죠. 남자들이 무슨 다 칠대기도 아니고 얼굴 좀 이쁘다고 침 질질 흘리면서 공주 받들듯이 계속 그렇게 하지 못합니다. 진짜 그 여자의 평가는 그 여성의 사고방식과 속궁합, 그리고 그 여성의 태도 같은 것들이 종합적으로 맞아 떨어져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살짝 못나 보였던 여성도 이런 것들이 잘 맞으면은 볼 때마다 점점 더 이뻐 보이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남자라면은 누구나 끝까지 가고 싶은 마음을 갖게 하는 여성들의 특징 중에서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성이 맞아야 합니다. 남자의 성관념은 여성과는 조금 다르지만은 남자들이 무조건 쾌락만을 목적으로 성관계를 하는 건 아니죠. 여성들보다 수치가 좀 낮긴 하지만은 그래도 정서적 만족감이 성관계를 하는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됩니다. 물론 남자들은 여자에 따라서 무조건 자신의 육체적 쾌락만을 목적으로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건 남녀가 사랑의 표현을 주고받으면서 느껴지는 만족감과 또 사랑하는 여자와의 합체에서 오는 안락함 등의 정서적 만족감은 전혀 생각하지 않고 오로지 사정으로 인한 쾌감만을 목적으로 관계를 하는 건데, 이런 식으로 하는 남자는 누구나 알 수가 있죠. 이런 남자들은 키스는 언감생심이고 여자 몸 몇 번 더듬다가 곧바로 반듯하게 누워가지고 모든 걸 여자한테 요구하거나 심각한 조루증이 아닌데도 그냥 디립다 왕복만 이, 삼 분 하다가 끝내는 경우입니다. 이건 이기적이고 목을 떠나서 오로지 사정만을 목적으로 하는 것이고, 여성의 행복감은 전혀 생각하지 않는 성관계죠. 여자가 좋든 말든 안중에도 없는 겁니다. 이렇게 할 거라면 차라리 여자 마음 안 다치게 혼자서 조용히 자위를 하는 게 죄 안 짓고 좋은 거죠. 하지만 중요한 건 이런 남자들도 여자에 따라서는 이제 그만 좀 하라고 할 만큼 애를 쓰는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에, 그건 그 여자의 모든 면들이 마음에 들어야겠지만은 결국은 성관계라는 과정에서 느껴지는 쾌감이 너무 좋아서 빨리 끝내고 싶지 않거나 여자의 행복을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여자가 아무리 외모가 좋다고 해서 속궁합까지 자연스럽게 좋아질 수는 없습니다. 에, 처음에는 여자 외모에 반해서 한동안은 그 여성과 성관계를 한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흥분을 하겠지만은 그건 오래가지 않습니다. 남자의 성은 외모와는 전혀 다른 문제니까요. 두 번째는 즐거움이 있어야 합니다. 아무리 외모가 좋아도 그 여성과 함께 있는 분위기가 어둡거나 부담스럽게 느껴지면은 한동안은 이쁜 얼굴 보는 맛으로 참을 수 있겠지만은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르면은 불편해지기 시작하죠. 무슨 말을 해도 반응이 약하거나 못 알아먹고, 또 아무리 실없는 농담이라도 한번 웃어주면 될 것을 눈만 동그랗게 뜨면서 별 반응이 없거나, 남자는 힘들어 죽겠는데 여자는 그런 것에는 별 관심이 없고 오직 자기 힘든 것만 내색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지적인 문제와 공감적인 문제, 그리고 그 여성과 남성이 가지고 있는 가치관이나 사고방식이 다를 때 아무리 얼굴이 이뻐도 뭔가 큰 벽이 있는 것 같아서 그만하고 싶어지죠. 대부분 이런 경우는 남녀의 가치관이나 사고방식이 너무나 다르거나 또 서로가 대화하지 않는 특징들이 있습니다. 대화가 없다는 것은 어떤 이유에서든 대화 자체의 즐거움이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하루 이틀 대화가 줄다 보면은 어느 순간부터는 꼭 필요한 얘기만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서로가 답답하고 외로워지는데 그 상황에서 이성이 나타나면은 쉽게 바람이 날 수가 있는 거죠. 특히 이럴 때는 남자들이 더 빨리 외도를 하게 됩니다. 이건 성적인 문제도 크지만은 정서적인 문제도 바람의 큰 원인이 되기 때문에 밖에서 만난 여자가 자신에게 즐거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다 그런 건 아니지만은 일단 얼굴 이쁘다고 대접만 받으려는 여자와 웬만해서는 바람이 안 납니다. 나를 이해해주고 즐거움을 주는 여자니까 자꾸 만나게 되고, 만나다 보니까 또 정이 들어서 금방 끊지를 못하는 거고요. 아, 결국 남녀관계에서 만남 초기에는 외모가 중요하지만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별 의미가 없죠. 아, 여러분들 중에도 어, 잘생긴 남자가 얼굴만 믿고 뺀질대기만 하지 항상 여자를 우울하게 만든다면은 오래 갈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고상함이 느껴져야 합니다. 아무리 이쁜 여자라고 해도 표정이나 말투 그리고 행동들이 경박해 보이면은 마네킹처럼 아무 말 없을 때는 이쁜 얼굴에 혹하겠지만은 말 몇 마디 해보거나 이것저것 행동하는 걸 보면서 조금씩 처음에 느꼈던 호감은 팍팍 줄어들게 됩니다. 또 이 정도는 아니더라도 얼굴이 이쁜 만큼 약간만 언행이 이상해도 그 단점이 더 크게 부각돼 보이죠. 물론 좋을 땐 그런 단점까지도 이뻐 볼 수 있지만은 시간이 좀 지나게 되면은 반드시 그 언밸런스가 문제가 됩니다.
남자고 여자고 오랫동안 매력적으로 보이기 위해서는 고상함이 보여야 합니다. 고상한 사람이라는 것은 품격 높은 언행을 말하는데요. 보통 고상함을 느끼게 되는 사람들은 남자고 여자고 얼굴 생김새에 잘나고 못나고의 기준이 되는 것이 아니고, 약간 못난 듯해도 왠지 귀티가 나고 보통 사람 같지 않은 격 높은 분위기가 느껴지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이렇게 고상함이 외부로 부각되기 위해서는 내면의 고상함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말투나 목소리, 그리고 표정과 행동, 또 입고 있는 의상 같은 것들이 가볍지 않고 날티가 나지 않게 되는 거죠. 뭐든 단정하면서도 요란하지 않는 느낌입니다. 이런 고상함을 갖기 위해서는 제일 중요한 것이 여유로운 마음이죠. 괜히 고상한 척 한다고 교양 있는 척, 깨끗한 척, 바른 척 같은 것들은 오히려 역효과가 날 뿐이지, 진정한 고상함은 여유롭고 편안한 눈빛과 자세, 그리고 듣기 편한 말투, 또 정갈한 옷차림이 기본이 됩니다. 이외의 모든 고상함도 그 뿌리는 여유롭고 편안한 마음에서 시작되는 거죠. 아무리 이쁜 여자도 언행과 옷차림이 천박해 보인다면 약간 못난 듯한 얼굴이지만 고상한 여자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성의 외모는 남자들의 선택에 아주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는 맞지만은 절대적인 요소가 아니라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여성의 진정한 가치는 내면의 아름다움이 더해져야 한다는 걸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이번 코너는 시청자 상담인데요. 지금 영상 댓글 상단에 상담 신청 영상을 따로 링크해 놨으니까 거기에 댓글로 상담 신청해 주시면은 답변을 또 제가 드리겠습니다. 오늘 사연 들어볼까요? 만난 지 삼 개월입니다. 처음부터 차 사준다, 골프 배워라, 뭘 자꾸 사준다고 말하지 실제는 사주지 않습니다. 또 뭐든 말만 하고 헤어진 뒤에 돈 주는 걸 잊었다고 한다거나 잠자리는 자기는 너무 좋다고 하면서 다른 여자보다 매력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신체적 약점을 은근히 말을 해요. 헤어져야 되나요? 네, 듣고 있으니까 제가 열받네요. 아주 희망고문 기술자 같습니다. 당장 헤어지라는 말로 답변을 끝내고 싶지만은 한번 체크는 해봐야 되겠죠. 남자들이 다 그런 건 아니지만은 대개는 자기가 마음에 드는 여자한테는 별도 달도 다 따줄 것처럼 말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말할 때 속마음은 남자마다 다르겠죠. 여자에게 희망을 주는 남자들은 두 가지 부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부류들은 그런 약속하는 순간은 완벽한 진심이죠. 너무 좋다 보니까 이것도 해주고 싶고 저것도 해주고 싶은 마음에 이것저것 계산해 보지도 않고 먼저 해주고 싶은 마음만 앞서서 입으로 먼저 내뱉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문제는 금전적인 약속이라면 당연히 자금 확보가 돼 있어야 하는데, 하지만 당장에는 주머니가 개털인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는 현재는 없지만 앞으로 돈이 들어올 상황이 있기 때문에 약속을 하는 건데요. 그런데 돈이라는 게 자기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라서 차일피일 약속을 못 지키는 경우가 있겠죠. 이 경우도 잘못된 행동이긴 하지만은 그렇게 지탄을 받을 상황은 아닙니다. 하지만 두 번째 경우는 그냥 개뻥 인생일 경우인데요. 여자한테 약속을 하는 그 순간에도 약속을 지킬 마음이 전혀 없는 상태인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가 의외로 많죠. 이런 사짜짓은 여자한테 더 큰 환심을 사려는 목적으로 의사도 없고 능력도 없는 인간이 말로만 차 사준다, 커피숍 차려준다, 어쩌고저쩌고 아가리에서 나오는 대로 여자를 유혹합니다. 첫 번째 경우에 남자라면 약속을 못 지켰을 때 여자에게 반드시 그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을 해줄 것이고, 또 여자한테 보여줬던 언행이 처음과 크게 달라지지 않겠죠. 항상 변함없는 모습일 겁니다. 하지만 두 번째 경우에 남자라면 해준다고만 하고 아무 말도 하지 않을 겁니다. 말만 있을 뿐 행동이 없고 그런 경우가 상습적이라는 거죠. 이건 거의 병적인 수준이고 자기 입장만 생각하는 겁니다. 이런 남자들은 감정의 기복도 크고 뭐든 요랬다 저랬다 잘해서 처음 만날 때와 말이나 행동이 많이 다르죠. 제가 봤을 때는 아, 여러분도 짐작하셨겠지만은 아, 질문자님이 사귀고 있는 남자는 두 번째 부류의 남자인 것 같네요. 질문자님의 사연을 보면은 그 남자는 일단 외향적인 남자일 것 같고, 어떻게 보면 아주 박력 있는 모습으로 남자다운 언행을 자주 연출할 때가 있을 것 같고요. 또 말도 아주 느물느물 잘 할 겁니다. 언변이 좋다는 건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가 있겠지만은 이 남자가 말을 잘한다는 것은 자기 논리를 교묘하게 잘 구성시켜서 남이 듣기에 그럴듯하게 자기 말을 포장할 줄 안다는 거죠. 하지만 이런 남자 말을 잘 기억하고 있으면은 자기 모순적인 언행이 많다는 걸 알게 됩니다. 그리고 어, 보통 자기가 깜빡해서 못 해준 게 있다면은 당연히 즉시 사과를 하면서 해주려고 하거나 아니면은 다음에 만날 때 못 해준 걸 해줘야 하는데 이 남자는 뒤는 뚝입니다. 이런 남자들은 기억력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고 말로 순간순간을 모면하기에 급급한 남자죠. 매사 난 너한테 뭐든 해주고 싶어 란 거짓된 마음만 여자가 알면 되는 거지, 그에 따른 실천은 이런 남자들에게는 다른 문제입니다. 물론 나중에 어설픈 선물 하나 억지로 주면서 갖은 생색과 자기 잘못을 희생시키려고 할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 남자는 만난 지 얼마 되지도 않는 상태에서 차 사준다 뭐 사준다 하면서 완전히 사랑에 빠진 남자처럼 자신을 연출했지만은 잠자리에서 노골적으로 여자의 신체적 단점을 지적하는 상당히 이중적인 행동을 보였습니다. 사랑을 할 때 정말 차라도 한 대 사주고 싶은 마음이 드는 여자였다면은 완전히 콩깍지가 씌인 상태인데 곳에 그 여자 단점을 들춰내서 말을 한다는 것은 앞뒤가 안 맞는 언행입니다.
그래서 결론은 헤어지는 게 답인 건데, 질문자님이 그 남자와 당장에 헤어지는 것이 힘든다면 일단 오늘부터 며칠간 연락을 끊으십시오. 톡도 확인하지 말고 전화도 받지 말고요. 그런 상태에서 남자가 얼마나 애가 타는지 확인하셔야 되겠죠. 만약에 여자를 사랑하는 남자라면 난리가 날 겁니다. 너무 느닷없는 일이라 별의별 생각에 문자로 안부를 계속 물어보겠죠. 싸워서 연락이 끊긴 게 아니니까요. 그리고 한 삼 일 후에 전화를 받던 전화를 하던 해서 믿음에 대해서 말을 하십시오. 당신이라는 남자 자체는 좋지만은 신뢰는 가지 않는다고요. 그러면서 지금까지 약속을 못 지켰던 것들에 대해서 모두 얘기를 하시고, 성의 있는 약속 이행이 없다면은 더 이상 관계를 지속시킬 수 없다고 분명히 말하는 겁니다. 선물을 못 받아서 서운한 게 아니라 남녀에게 신뢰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그것이 빠져있는 사랑을 하기에는 두려움이 너무 크다고 말씀하시면 남자도 크게 기분 나빠하지 않고 인간이라면 제 잘못도 생각하게 될 겁니다. 그렇게 해서 그 남자의 행동을 본 뒤에 혹시라도 지금껏 서운함을 완벽하게 씻어줄 뜻밖의 실천을 보여준다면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만약 조금이라도 헛소리를 하면서 실천이 없거나 뭔가 실천을 한다고 했는데 여자 입장에서 지금 장난해? 라고 할 정도의 가치라면은 그 순간에 종이 구겨버리듯이 꼬기꼬기 구겨서 휴지통에 확 버리시기 바랍니다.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연애가 힘드신 분들은 저를 알던 사람이라고 생각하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연락 주십시오. 명쾌하게 해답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상담 내용은 저만 알고 있겠습니다. 상담 시간은 오후 두 시부터 저녁 열두 시까지입니다. 소정의 상담료는 있습니다. 사랑도 배워야 잘합니다.